안녕하세요, smartleader입니다. 삼성에서는 접이식 폰이 두 가지 모델로 출시가 되는데요. 위아래로 접히는 폰을 플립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옆으로 접히는 폰을 폴드폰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개인적으로 플립폰은 전혀 관심이 없지만 폴드폰에는 정말 관심이 많은데요. 먼저 폴드포 폰의 단점을 먼저 얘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 단점 먼저 얘기해서 좀 이상하긴 하지만 첫 번째는 가격입니다. 이백만 원이 넘는 그런 가격으로 꽤 부담이 되죠. 이, 삼 년에 한 번씩 교체를 한다고 생각을 할 때. 그리고 두 번째는 휴대성입니다. 접었을 때 부피는 적어 보이지만 두께도 두껍고요. 무게감이 상당합니다. 어떻게 보면 상당히 큰 단점이죠. 예, 가격이 비싸다. 그리고 스마트폰이 어떻게 하면 가볍게 만들까 노력을 하는데 굉장히 무겁다. 이건 굉장히 큰 단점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대화면이 주는 이 장점 때문에 바로 폴드폰을 구입을 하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오늘 이 시간에는 대화면을 통해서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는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아마도 그런 활용성에 따라 이 제품을 과연 살까 말까가 결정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단지 특정 앱을 넓게 보는 형태라면 아무런 가치가 없을 겁니다. 그렇지만 폴드폰에 최적화된 앱을 사용을 할 경우에 굉장히 편리한 활용성을 갖게 되고요. 여러 개의 앱을 동시에 띄워놓고 다양한 멀티태스킹 또한 가능한데요. 그런 기능과 사용성에 대해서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화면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이번 폴드 네 번째 모델부터 새롭게 지원되는 taskbar 기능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하는데요. 자, taskbar 기능이라고 하는 거는요. 자, 제가 하나의 앱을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아래쪽에 자주 쓰는 앱들이 이곳에 들어간 걸 알 수가 있죠. 이곳에 보이고 있는 앱들은 앞에서 봤던 도크 영역에 있는 지금의 앱들입니다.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앱인데, 자, 최대 여덟 개까지 여기에 둘 수가 있거든요. 자, 유튜브 앱을 제가 땡겨서 이곳으로 이렇게 옮겨 놓겠습니다. 자, 총 여덟 개 꽉 찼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아무 앱이나 실행을 하면은 지금과 같이 밑에 여덟 개의 taskbar 앱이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옆에 있는 이 두 개의 앱은 가장 최근에 실행된 두 개의 앱이 이곳에 표시가 됩니다. taskbar 기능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자주 쓰는 앱들은 이곳에서 바로바로 실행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네이버를 쓰다가 뭐 유튜브를 쓰겠다, 바로 이렇게 갤러리를 가겠다, 이런 식으로 카메라를 실행하겠다, 이런 식으로. 자, 기존에는 예, 종료를 하고 다시 누르고, 자, 이런 형태였는데 자주 쓰는 여덟 개의 앱과 관련해서는 바로바로 변경이 가능하다. 자, 이런 장점이 있는 거고요. 지금의 taskbar는 바로바로 특정 앱을 실행하는 그런 장점도 있지만, 자, 이것을 통해서 손쉽게 멀티태스킹, 멀티 화면을 구현을 한다는 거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자, 우리가 갤러리 앱을 실행을 할 때 그냥 터치를 하면은 이렇게 전체 화면이 변경이 되지만, 갤러리 앱 아이콘을 길게 터치한 상태에서 끌어서 올리면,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세로 형태로 실행을 할 수도 있고요.
이쪽으로 실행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가로 형태로 아래쪽으로 실행할 수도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하고 놓게 되면은 지금과 같이 이쪽에는 기존 앱, 이쪽에는 갤러리 앱이 실행이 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중간 부분을 이렇게 드래그를 하게 되면은 특정 앱을 좀 더 넓게 보거나 특정 앱을 좀 더 좁게 보거나, 자, 이런 조정이 가능합니다. 이 상태에서 가운데 부분에 보면은 점 세 개가 보이는데요. 자, 그 부분을 터치를 하게 되면 이와 같이 나오는데, 가운데 부분을 터치하면 좌우가 바뀐 것을 알 수가 있죠. 가운데 터치하고, 자, 이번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위아래 형태로 보이게 되는 거고요. 다시 예, 이런 형태로 보이게끔 자, 자유롭게 윈도우 상태를 바꿀 수도 있고요. 하나의 앱을 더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카메라 앱을 실행을 할 건데요. 자, 그냥 터치를 하게 되면은 자, 이와 같이 카메라 앱이 실행이 됐죠. 자, 근데 앞에 예, 구현했던 멀티 윈도우가 사라졌는데요. 자, 그럴 경우에 실행한 앱 버튼 이 부분을 터치를 하게 되면은 지금과 같이 실행한 앱 중에서 맨 앞에 멀티 윈도우 상태의 실행한 앱이 표시가 되고 있죠. 자, 터치를 하게 되면 다시 이 상태로 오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카메라 앱을요, 멀티 윈도우 상태로 실행을 할 건데요. 자, 마찬가지 길게 터치한 상태에서 끌어서 올리는데요. 자, 지금과 같이 한쪽 측면의 하단, 자, 이런 형태로도 실행이 됩니다. 자, 총 세 개의 앱이 동시에 지금 실행이 된 형태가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마찬가지 가운데에 점 세 개를 터치를 하면은, 자, 이렇게 하면은 지금과 같이 예, 이 상태가 이렇게 바뀌는 걸 또한 볼 수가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사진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현재 카메라가 바닥을 향해 있고, 예, 그러다 보니까 뭐 보이는 건 없지만 찍으면 예, 바로 갤러리 앱에 지금과 같이 사진이 생성된 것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와 같이 동시에 세 개의 앱을 실행을 했는데 이후에도 똑같이 세 개의 앱을 실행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 자, 그러면 가운데 부분을 터치를 하면 별표가 있는데요. 터치를 하게 되면은 앱 페어 추가 위치해서 taskbar 쪽에 추가도 할 수가 있지만, 자, 그냥 저는 홈 화면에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종료를 하겠고요. 당연히 터치를 하게 되면은 언제라도 지금 형태로 실행이 됩니다. 왼쪽에 카톡, 이쪽에 유튜브, 이쪽에서 다른 작업, 뭐 여러 형태의 응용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이 기능에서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거는, 예를 들어서 이 부분을 이렇게 끌어가지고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지금의 갤러리 앱이 왼쪽 측면을 차지하고 지금의 이 네이버 앱이 이쪽으로 바꿔지는, 예, 요런 기능이 되면 참 좋겠다 싶은데, 네, 해보니까 예, 되지가 않습니다. 당연히 이 상태에서 위아래 윈도우 크기 조절 가능하고요. 자, 이건 아까 봤었죠. 자, 이 앱을 선택을 하면 이 부분이 파랗게 되고, 이 앱을 선택을 하면 파랗게 되고, 이와 같이 내가 선택한 앱이 어떤 앱인지를 알 수가 있죠. 자, 이 파란 영역을 터치를 하게 되면은 윈도우와 관련된 메뉴가 나오는데요. 자, 터치한 상태에서 맨 왼쪽에 있는 부분을 터치를 하게 되면은 지금 카메라 앱 영역의 파란색을 터치를 했잖아요. 그 윈도우를 다른 앱으로 대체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만약에 계산기를 터치를 하게 되면은 계산기 앱으로 변경이 된 거죠. 자, 다시 터치해서 예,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실행을 하니까 전체 화면으로 실행되는 그런 형태가 되는 거고요. 지금과 같이 하나의 화면이 전체 화면이 되는 순간 멀티 윈도우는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럴 경우에 앞에서 이렇게 저장했던 이런 기능들이 이제 실력 발휘를 하는 거죠. 터치를 하면 언제라도 자, 우리가 저장했던 형태의 멀티 윈도우가 단번에 실행이 됩니다. 특정 윈도우 앱 하나만 종료를 하겠다 그러면 자, 파란색 부분에 터치를 하고요. 맨 오른쪽에 X를 터치하면 예, 사라지면서 사분의 일 형태로 보였던 게 예, 오른쪽 측면 전체를 사용하는 형태로 바뀌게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파란색 영역을 터치했을 때 자, 요 부분인데요. 자, 왼쪽에서 두 번째인데 지금과 같이 팝업 형태로 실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공중에 붕 떠 있는 형태죠. 자, 그래서 예, 지금의 이 카메라 앱을 종료를 하더라도 팝업 형태로 이렇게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언제라도 터치하면 이런 식으로 뜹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다른 앱을 예를 들어서 자, 메시지 앱을 실행하더라도 이 위에 떠 있는 형태가 되는 거죠. 자, 어떤 내용을 참고하면서 뭐 타이핑 입력을 한다든지 자, 다양한 형태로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팝업으로 뜬 이런 창은 특별한 기능이 하나 더 있는데요. 자, 그거는 터치를 했을 때 자, 왼쪽에서 세 번째 아이콘을 터치를 하게 되면은 투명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투명도를 조절할 수가 있는 거죠. 예, 이렇게 하면은 거의 투명에 가깝고 이렇게 하면은 예, 정상적으로 보이게 되는 거고요. 자, 모두 종료를 하겠고요. 네이버 원래 앱은 요게 있는 거고 지금 이거는 팝업 네이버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것을 삭제할 때는 자, 길게 터치해서 끌고 요게 삭제라는 요 위치로 놓으면 예, 바로 이렇게 삭제가 됩니다. 지금까지 본 내용은 taskbar에서 멀티 윈도우로 전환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근데 taskbar에 없는 앱들도 멀티 윈도우로 실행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기본적인 방법은 일단 실행을 하고요. 자, 시계 앱을 제가 실행을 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실행한 앱 보기, 자, 이 부분을 터치를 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 부분을 터치를 하게 되면은 분할 화면으로 열기라는 게 있거든요. 자, 이와 같은 방식으로 이것을 분할 화면으로 열고 분할 화면 옆에 어떤 앱을 또 실행을 할 것인지를 선택하게끔 이렇게 창이 뜨거든요. 자, 근데 이렇게 하는 건 굉장히 번거롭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마찬가지 시계 앱을 실행을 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것을 멀티 윈도우로 하고 싶다 그러면 오른쪽에서 왼쪽 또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드래그를 해야 되는데요. 자, 두 손가락으로 해야 됩니다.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예, 지금과 같이 멀티 윈도우 형태가 되고, 마찬가지 이렇게 쭉 밀게 되면은 전체 화면이 되는 거고요. 마찬가지 이렇게 하게 되면 이쪽으로 이렇게 멀티 윈도우가 실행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자, 지금 방금 한 내용과 지금 설명드리는 내용은 기본적으로는 안 될 겁니다. 추가적인 설정을 해야 되는데요. 자, 관련된 설정을 잠깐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설정 창으로 가서요. 유용한 기능으로 가서 실험실이라고 하는 항목이 있거든요. 자, 터치를 했을 때 아, 일단 저는 이 중에서 이 네 가지를 어, 켠 상태입니다. 이걸 켜야지 지금부터 제가 설명드리는 내용이 적용이 되니까 참고를 하시고요. 자, 방금 오른쪽에서 왼쪽, 왼쪽에서 오른쪽 두 손가락으로 민 거는 밀어서 분할 화면으로 변경, 이 부분이 켜졌기 때문에 그 기능이 가능한 겁니다. 밀어서 팝업 화면으로 변경, 하나의 창에서 멀티 윈도우 메뉴 표시, 이 부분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요, 네이버 앱을 실행을 했습니다. 자, 이때 자, 밀어서 팝업 화면이라고 그랬잖아요. 자, 대각선으로 요렇게 드래그입니다. 드래그 요렇게 하게 되면은 원하는 형태로 요렇게 크기가 작아지게 되죠. 자, 요걸 의미하는 거고요. 자, 다시 전체 화면으로 하겠고요. 모든 앱에서 멀티 윈도우 메뉴 보이게끔, 자, 그 부분도 제가 체크를 했죠. 자, 그 부분 때문에 보이는 게 여기에 있는 이렇게 선입니다. 터치화면으로 이렇게 파란색 선 기억하시죠? 요 줄이 멀티 윈도우 때만 보여야 되는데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 실행을 해도 보이게끔, 자, 앞에서 제가 설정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 거죠. 자, 터치를 했을 때 이 상태에서도 이렇게 예, 지금과 같이 할 수 있다는 거 참고를 하시고요. 이 방법보다는 두 손가락으로 왼쪽으로 밀고 하는 게 좀 더 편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과 같이 넓은 화면을 멀티 윈도우로 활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지금의 넓은 화면에 최적화된 앱인 경우에 그 자체로도 의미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자, 네이버 앱 같은 경우에는요. 자, 이렇게 했을 때 물론 한 줄로 보이는 게 두 줄로 보이는 이런 장점은 있긴 하지만요. 자, 그렇지만 밑으로 쭉 내리게 되면은 피씨 버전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부분을 터치를 하게 되면은 피씨에서 보는 거와 같이 이렇게 볼 수 있는 이런 장점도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도 활용을 해 보시고요. 마지막으로 카메라 앱을 멀티 윈도우에서 활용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카메라 앱을 실행을 하겠고요. 자, 맨 왼쪽 상단에 보면은 요런 아이콘이 보이는데요. 예, 터치를 하게 되면은요. 자, 지금과 같이 창이 두 개로 나눠지는데요. 사진을 찍었을 때 바로 이렇게 옆에 찍은 사진이 확인이 됩니다. 자, 또 찍었을 때 그 다음 사진이 확인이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찍은 사진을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다는 거. 자, 이전에는 이 부분을 터치를 했죠. 이 부분을 터치해서 사진을 확인하고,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빠져나갔었죠. 예, 그래서 다시 카메라로 돌아왔었는데, 자, 이 상태에서 잘못 사진이 나왔다, 별로 필요 없다 그러면 길게 터치해서 자, 언제라도 바로 삭제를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길게 터치해서 바로 공유 버튼 눌러서 카톡이나 자, 문자로 해당 사진을 공유할 수도 있는 거고요. 유튜브 앱 같은 경우에 자, 이 상태에서 영상을 보다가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일단 이제 화면이 돌겠죠. 그래서 이렇게 접게 되면은 예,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자, 윗부분에서는 영상이 나오고 아랫부분에서는 다른 영상을 이렇게 선택할 수 있게끔 인터페이스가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게 좋은 거는 이 상태에서 각도를 조절해서 예, 가장 내가 시야각이 좋은 상태로 영상을 볼 수 있는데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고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